네, 안녕하세요. 지혜쌤의 영유아스피치, 오늘은 꾸중과 칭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와 현명하게 대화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살펴볼게요. 흔히들 꾸중한다, 아이를 혼낸다 라는 기준을 했을 때 굉장히 소리를 지르거나 크게 말하거나 이렇게 이용을 하시는데요. 이 혼낼 때는, 아이를 잘 꾸중할 때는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아이들을 인격적으로 혼낸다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아이들이 좀 민감해요. 이제 한 2살 지나고 3살쯤 되면 아이들이 아, 나를 정말 혼나는구나, 이게 정말 창피하고 또 부끄럽다, 그리고 화가 난다라는 걸 아는 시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크게 소리 지르거나 꾸중하는 것이 아니고 아이의 행동에 대해서 옳고 그르다라는 걸 정확하게 알려준 그 상황에 대해서 혼내고 있다라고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나쁜 행동이에요 라고 해야지, 이렇게 하면 나쁘지, 나쁜 아이지, 이런 표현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꾸중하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가 즉시 혼내라. 그 두 번째가 이유를 항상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라. 세 번째가 간결하고 일관성 있게 하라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즉시 그 자리에서 혼내야 돼요. 만약에 외부라면 마트나 백화점, 식당이라면 그 자리를 공간에서 벗어나서 아이와 엄마와 단둘이 있을 때, 아이와 아빠와 단둘이 있을 때, 양육자와 단둘이 있을 때, 화장실이라든지 아니면 그 공공의 장소, 여러 명이 있는 장소에서 벗어나서 바로 혼내시고요. 집안에서는 그 자리에서 바로 혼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혼나야 할 일을 30분이 지나고 나서 이야기하면 아이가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열심히 마트에서 막 엄마 이거 사줘요, 이거 사줘 막 떼를 썼어요. 근데 그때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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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하고 있다가 집에 와서 너 아까 왜 그랬니? 아이 모르죠. 벌써 5분 10분 전도 아니고 30분 전이에요. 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왜 그랬어? 이렇게 혼내면 아이가 그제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네, 잘못했어요 라고 하는데 왜 그런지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바로 혼내셔야 하고 이유를 항상 설명해 줘야 돼요. 이유는 정말 구체적으로 왜 혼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줘야 하는 거죠. 아이가 이해를 하지 못해도 끝까지 이해를 해줘야 돼요. 대신 간결하게, 일관성 있게. 꾸중하는 시간을 오래 두지 마세요. 그러니까 10분, 15분 이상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5분 이내에 짧게, 간결하게. 자, 이해하죠? 그 자리에서 즉시 아이가 왜 혼나는지에 대한 이유를 아주 간결하게 5분 이내에 짧게 혼낸다. 대신 또 일관성이 있어요. 뭐냐면 집에서 혼냈어요.
밖에 나갔어요. 사람들이 많아요. 그 공간에서 똑같이 잘못된 행동을 했어요. 똑같이 혼내주셔야 합니다. 자리를 이동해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엄마 친구들 있고 아빠 친구들 있어요. 친척들 있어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엄마 기분이 너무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나 분명히 아이 똑같은 행동을 했는데 이럴 땐 괜찮고 저럴 땐 나쁘네. 그럼 아이가 상황 판단 정말 빨라요. 우리 아이들 이해력, 습득력 좋습니다. 아, 이럴 땐 나 이제 안 혼나니까 해도 되겠지? 라고 해서 아이가 이제 상황에 따라서 공간에 따라서 행동이 다르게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머님들 항상 아버님들 즉시 일관성 있게 왜 혼나는지 간결하게 해줘야 하는 게 바로 꾸중의 3단계입니다. 그럼 이제 칭찬 3단계입니다. 칭찬하기. 칭찬하는 방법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쉽지만 어렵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칭찬도 즉시 칭찬해줘야 하고 또 구체적으로 해줘야 돼요. 대신 또 조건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밥을 다 먹었어요. 밥 다 먹었네. 잘했어요. 라는 것보다 밥을 다 먹었어요. 반찬도 골고루 먹었네. 그럼 튼튼해지겠네. 이런 식으로. 사탕을 먹고 있는데 사탕을 하나만 먹었어요. 사탕을 한 개만 먹었어요. 와, 이가 썩지 않겠네. 이 벌레가 없겠네. 치카치카를 했어요. 양치를 했어요. 와, 이빨, 이 세균들이 다 빠져나가겠네요. 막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해주시는 거고, 그리고 조건 없이는 밥 다 먹으면 예쁘지, 이거 다 하면 뭐뭐 하지 라는 식으로 조건을 달지 마세요. 그냥 밥 다 먹었으면 밥 다 먹은 거에 대한 칭찬해 주시고, 이거 했으면 이 행동에 대해서 행동을 하는 거죠. 아이의 행동이나 말에 대해서 조건 없이 즉시 구체적으로 칭찬해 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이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행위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칭찬을 잘해주면 아이의 자존감이 높여지고 아이의 생각이 굉장히 넓어진대요. 그리고 아이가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공간이나 환경이 최대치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에게는 조건 없이 무조건 정말 구체적으로 칭찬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게 바로 꾸중하는 방법 세 가지: 즉시, 이유, 간결, 일관성. 그리고 칭찬 3단계, 즉시, 구체적으로, 또 조건 없이 이렇게 해줘야 합니다. 이제 이어서 저희가 아이와 현명한 대화하기 방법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